슝, 이거야, 이거! 삼성 확정이야, 삼성 확정! 삼성! 아, 겐지! 팔도비 샷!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 뭐냐? X2 이클립스라고 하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현재 CBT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2 이클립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 현재 사전 예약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CBT를 하고 있고 조만간 아마 이제 오픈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면은 요거는 일단 좀 저거를 받은 거라 가지고 운영진의 특별 선물이 들어왔네. 소원코인 3일차 선물 수령. 아, 이게 잠깐 해봤어요. 잠깐 해봤어. 살짝 해봤어. 살짝. 초반만 조금 살짝 해봤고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뽑기 기다려보세요. 일단 좀만 진행을 하고 게임이 어떤지를 좀 봐야 되니까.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MMORPG라기보다 그냥 모바일 게임 RPG인데 3D로 진행되는 게임이에요. 제4막 시간축 수정. 이게 그리고 지금 아마 한국어 더빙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 게임 속에 오픈 후에는 뭐 일본어랑 한국어랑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스토리가 약간 있고, 원래 내가 있던 시간선은 기준으로 있는 미래라는 뜻이다. 자네의 정확한 시간대로 돌려보내 지금 무한히 반복되는 시간선을 제거할 생각이다. 이 초구라고 하는 애가 약간 커여운데? 약간 허리춤에 여우가 있는 거 보니까 약간 구미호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쪽인 것 같기도 하고. 이난나, 베히모스. 얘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죠. 오, 약간 요런 느낌. 한국어 더빙 돼 있네. 부드러운데? 요런 식으로? 공격도 요렇게 하고, 이동. 아, 요거 대쉬. 피해는 뭐야? 아, 이게 약간 첫 번째 스킬 같은 그런 느낌이네. 그 옆에 있는 게 궁극기고, 좀 설정을 보면은 초고화질. 초고화질로. 역시 낫을 쓰는 캐릭터는 이래야지. 뭐야? 저기 아니네? 궁극기 한번 써보자. 와우! 그냥 낫으로 그냥 바닥 찍어버리기? 겁나 화려해. 아, 얘가 연료가 돼서 마법진을 이제 활성화시키는구나. 아니야, 죽은 건 아니야. 어? 파우스트의 조각을 획득. 동료가 돌이 됐어. 과거로 돌아가면 학원장님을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뭐야, 이거 진짜 죽은 거야? 아, 내가 지금 미래로 온 거구나. 아, 내가 현재 시간이 아니네, 지금. 현재에서 미래로 갔다가 이제 미래에서 다시 과거로 갔으니까 현재로 온 거죠. 학원장님.
나는 파스다.
<laughs> 학원장님 재등장.
백야 학원의 학원장을 맡.
이거 계속해서 하면은 저거네. 이것도 조각 얻으면은 최대 별까지 올릴 수 있는 것 같네. 뭐야. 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빌리티 포인트를 이렇게 받는 거구나. 뭔가 계속 많이 주네. 붉은 달의 시련. 이거는 레벨 8대 올려. 그러면 계속해서 일단 가봐야겠는데?
영혼석, 카르마, Ability point. Ability point 꽤 쌓였는데? 전투 중에 divine 교체 쿨 타임이 30초로 되고, 전투 중 아군이 함정류 공격을 받았을 때 100의 피해만 입혀지고, 문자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모든 divine들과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다. 엥? <laughs> 에? 이거는 무슨 능력이지? <laughs> 이거는 뭔 능력이지 이게? 역바벨탑의 힘? 바벨탑이 그거잖아요. 옛날에 그 뭐야, 바벨탑이 무너져가지고 이제 모든 사람들이 언어가 다 갈라졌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 개방해보자. 뭔 능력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하나하나씩 다 개방을 해보자.
이겨버리겠어.
아, 이게 같이 돌아댕기네? 아, 같이 돌아댕기다가 내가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변경이 가능하다. 어? 뭐야? 고양이 뭐야? 고양이 뭐야? 상점같이 생겼어. 메타트론의 큐브? 이게 약간 로그라이트 요소를 가진 RPG라고 했거든요. 랜덤 요소가 굉장히 추가되어 있다는 그런 RPG라고 들었는데, 그리고 아래 보면은 블러드 플라스크가 지금 계속 있는 게 이걸 내가 나중에 쓸 수 있어. 방금 아래 게 아이템이 아니었어. 아티팩트였어. 내가 선택을 안 해가지고 자동으로 선택됐나봐. 아, 이게 저거구나. 보스인가 보다. 조져. 바로 궁극기로 일단은 뚝배기 깨버리고. 나름 reach 좋아. 나름 reach 좋아. 오케이, 전투 승리.
역시 나는 최강무적의 대마왕이야.
아, 그리고 이게 지금 CBT가 CBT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점이 열려있는데, 실제로 CBT 기간 때 지르면은 지른 것보다 더 해가지고 정식 오픈할 때 그만큼 더 준대요. 그 공지사항에 나와 있는데 결제 경험치 곱하기 200%의 루미너스 비율로 payback이 진행된대요. 그러니까 만약에 CBT를 해보고 재밌다 싶으면은 여기서 지르면은 실제 이제 오픈할 때 더 받을 수 있는 거지. 근데 아직 가챠는 안 나온 것 같아. 가챠가 나올 때까지 일단 진행을 해봐야겠어.
심심해.
자, 이게 통상인 것 같은데? 이게 통상이고 jewel 소원 연못은 뭐지? 이게 뭘까요? 이게 뭐지? 이게 뭐가 다른 거지? 재화가 다르다? 아니야, 재화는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재화가 다르네? 잠깐만, 뭐가 있는지 좀 궁금한데? 소원 10번 빌 때마다 이성 divine 1개 확정. 소환 확률은 4%. 야, 40회 소원 빌 때마다 삼성 divine 확정 획득이야? 40년차에 삼성을 무조건 하나씩 얻을 수 있다고? 의외로 저거 한 거 아니야? 40년차가 천장이야? 천장이 좀 굉장히 낮은 것 같은데? 릴리스 개이뻐. 뭐야, 릴리스 개이뻐. 아, 여기는 divine 확률업이 이제 릴리스, 겐지, 코노하나구나. 그러면 당연히 아래 걸 해야지. 코노하나는 오, 생명의 신, 겐지. 겐지? 마다. <laughs> 얘네들이 지금 보니까 오, 야 근데 일러스트 괜찮다잉. 여기는 jewel lady 출연 획득. Jewel lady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네. 캐릭터는 아닌 것 같고 뭔가 예장 같은 그런 느낌? 장비 같은? 삼성 확정까지 앞으로 40회. 뭐야, 가챠 뭐야 이거 던지는 것 같은데?
슝, 이거야, 이거! 삼성 확정이야, 삼성 확정! 삼성! 아, 겐지!
소인은 겐지.
마다.
지금부터
떴다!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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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그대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아! 아테나! 아이, 뭐, 나쁘지 않아.
제우스의 딸이죠.
삼성이라서. 코노하나! 아니, 릴리스는 안 나오고. 나왔다, 나왔다. 또 삼성 떠. 삼성! 삼성! 아, 릴리스!
음악이 들리니? 나의 이름은 소인의 검은 귀궁을 지키기 위해 뽑는 것입니다.
오. 오. 지정된 방향으로 이동하며 무의 각인 하나를 얻는다. 적에게 이능 피해 450%. 오. 오, 뭐야. 오. 오. 핑! 아. 피해, 이거 피해 스킬 쓰면은 앞으로 가져온다. 이거 쓰면 이거 가져온다. 끌어당기고 피해 입힌다. 땡겨오고. 자, 여기서는 아티팩트를 하나 골라야겠죠? 이러면 좀 더 강해졌나, 이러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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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촤, 촤. 이동 3번 하고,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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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땡기고.
발도배기 대조형!
발도배기! 자, 보스다, 보스다, 보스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크크로 빙뽕, 크크로 빙뽕.
발도배기.
팔도 비빔면 샷!
대조형!
아니, 겐지 개재밌다.
소인은 이 검으로.
아니, 이거 존내 아니, 이거, 아니, 이게 제일 재밌다. 이거 합삭이 제일 재밌다. 아, 이것도 그거네. 그 1일 던전 그 뭐야, 던전 같은 느낌. 네. X2 이클립스라고 하는 CBT, 현재 하고 있는 CBT 게임을 해봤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전 예약을 받고 있고, 앱플레이어와 간의 그런 최적화는 현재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정식 오픈 전까지는 이제 진행할 예정이니까 현재 CBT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카페 가셔서 일단은 한번 공지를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국어 더빙이 되어 있는데 오픈 후에는 이제 일본어랑 한국어랑 선택해가지고 자기가 일본어로 듣고 싶으면은 일본어로 선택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기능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payback, 이제 그 CBT 때 즐겼던 CBT 때 상점이 열려 있어가지고 만약에 CBT 때 10,000원을 질렀다고 하면은 그대로 정식 오픈 후에 그만큼 payback을 해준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게임이 재밌어가지고 오픈 후에 하고 싶다, 그럼 지금 미리 질른 다음에 나중에 더 많은 보상으로 payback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오늘 x2 이클립스 아주 재밌게, 뭐야, 화면 내가 이렇게 핸드폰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니까 이것도 움직인다. 오늘 X2 이클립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